안녕하세요. 화신당 초록신녀입니다.
선생님, 업단지가 도대체 뭐예요?
네. 업단지 뭘까? 나도 궁금하네.
왜 저한테 자꾸 모시라고 해요?
아, 그래? 업단지라는 건 뭐냐면 이제 우리 같은 무당들이 신의 가물이 있는 사람들. 응?
음,
업이라고 다 나쁜 건 아니야. 업에도 대감님도 있고 또 업 도깨비도 있고 무슨 말인지 알죠? 근데 단지 업단지를 모시는 모셔서 좋은 분이 있고요. 업단지를 모셔서 신가물이 더 발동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보통 우리가 구슬할 때 구슬하거나 어떤 뭐 무슨 의식을 치르면서 업단지를 모셔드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이 업단지를 모시고 집에 들어가서 물을 떠놓고 옥수를 떠놓고 비시는 분도 계시고요. 그 업단지에다가 또 돈을 넣으시는 분도 계셔. 음, 근데 이거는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냐면 말 그대로 업이야. 내 업. 그래서 대감업도 있고 대감업도 있고요. 업을 단지로 모시는 분이 있고 천으로 모시는 분이 있어요. 음, 그런데 거의 다 신가물 하시는 분들, 신가물이 있으시면서 사업하시는 분들.
음,
그러니까 사업, 사업엔 여러 가지가 있잖아. 뭐 식당을 하시는 분, 술집을 하시는 분, 또 진짜 크게 무역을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외국 여기저기를 다니면서 업은 거의 다 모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업을 모셔서 이게 업을 모시는 건 신을 모시는 거랑 똑같거든. 본인 가정성불 하는 거랑 똑같단 말이야.
음,
그래서 이분한테 업을 모셔놓으면 이분한테 분명히 잘 모셔드려야 돼. 어떻게? 내가 지성으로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이러고 이분한테도 빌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업을 모셔주는 건, 음, 상당히 큰 일이기도 하고요. 또 업을 모신 분들은 일 년에 한 번씩 꼭 그 업단지를 가지고 놀아드려야 돼.
아,
구슬해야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우리 같은 무당은 아니지만 가물도 세시고, 음, 여러 가지로 본인의 업을 가지고 있으면 이분들이 신나게 노시고 바쁘게 바쁘게 움직여야 본인들 하시는 사업도 잘 되고 영업도 잘 될 거 아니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어떻게 어떤 업을 모셨는지도 되게 중요하고요. 음, 그리고 또 뭐 대감 상자로 해서 그것도 업이에요. 상자로 모시는 것도. 근데 이제 옷으로 모시느냐 아니면 어 그냥 천으로 모시느냐 아니면 대감 상자만 받느냐, 이것도 업이거든. 어떤 업이냐, 깨비 업이냐, 돼지 업이냐, 무슨 말인지 알죠? 그 다음에 터 업이냐, 이게 업이라는 게 되게 많아. 업단지에 하나가 아니고 주, 축소를 하면은 하나인 것 같고, 축소를 하지 않으면 않고 풀어보면 여러 가지가 많은데요. 업단지를 모시는 분들은 거의 다 대부분 모실 때 거기다가 월급을 타거나 돈을 벌었을 때 거기다 꼭 집어 넣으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면 그분이 벌어준 것도 있으니까. 내가 업을 모셔서 사업이 잘 되거나 영업이 잘 됐을 경우에는 그분이 모셔준 것도 무시를 하지, 그분이 돈을 벌어준 것도 무시를 할 수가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거기다가 돈을 차곡차곡 차곡 모으세라는 얘기를 많이 한단 말이야. 그래서 업단지를 모셔서, 업단지는 정말 딱 둘 중에 하나야. 완전 잘 되든지 아니면 완전히 힘들어지든지.
그럼 되게 신중히 모셔야겠네요.
당연하죠. 응. 모셔서 들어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중에 또 아우 저는 이거 너무 버겁고 힘들어서 안 돼요 라고 해서 내모실 때도 중요해.
어, 그럼 업단지를 모셔야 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가물이 세신 분, 그다음에 영업사업을 하시는데 업이 들어와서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건 어떻게 알아요?
그건 이제 저희 같은 무속인한테 상의를 하셔야 되겠지. 음, 음, 음.
아, 점을 봐야 되는구나.
네, 그 점을 볼 때 이렇게 보여.
음,
어, 본, 본인은 업을 좀 모시고 있어야 되겠네요. 단지를 가지고 있어야 되겠네요. 신가물을 누르기 위해서 이 업을 모셔야 되겠네요. 아니면 사업장, 영업장을 위해서 이 터에 업을 모셔야 되겠네요. 라는 게 답이 나오거든.
그럼 이 업이요.
음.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태어나는 거예요? 아니면 살면서 생기는 거예요?
업은 가지고 태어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살면서 몰랐던 걸 알게 되는 거지. 내가 어떤 자리를 갔는데 희한하게 아, 여기서 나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아,
이 자리에서 너무 좋아. 근데 그 자리에 알고 봤더니 내 나한테 있는 업이 이 자리하고 맞는 거야. 어?
음,
그래서 단지로 모셔서 아니면 상자로 모셔서 대감으로 모셔서 좀 더 잘 되게 해달라고 알았으니까, 몰랐을 땐 못하지만 알았으니까 뭔가를 해달라고 빌기 위해서. 그리고 신가물인 사람들은 업을 모시는 경우가 많아. 근데 정말 신중하게 모셔야 돼.
음.
왜냐면 완전히 잘 되든지 아니면 완전 힘들어지든지 둘 중에 하나야. 그리고 업을 모시면 일 년에 한 번씩은 꼭 대우를 해드려야 돼.
근데 제가 듣기로는 이 업단지를 모시고 나서 신을 받아야 되는 경우가 생긴다고 들었어요.
음? 음. 음, 업단지를 모시는 분 중에요. 그러니까 신가물이 있는데 지금 당장 가지 않고 업으로만 모시고 있다가 나중에 신으로 가겠습니다라고 약속을 하는 경우가 있어. 그렇게 약속을 하시면 신을 반 정도는 받았다고 얘기를 해야 돼.
음,
업단지를 그렇게 해서 모셨다면.
음,
그러니 내 사업을 잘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약속을 했다면 그 약속에 대한 건 백 퍼센트 지켜야 돼.
어, 업단지를 모시면 어, 점을 볼 수 있나요?
음. 못 봐요.
그럼 업단지를 모시면 좋은 점은 뭐예요?
업단지를 모셨을 경우 신가물 같은 경우에는 가문을 누르기 위해서 지금 제가 모실 수 있는 신당을 차릴 수 있는 저기가 안 되니까 내지는 업으로 그냥 이렇게 눌러 앉으셔서 저 제가 이렇게 잘 빌겠습니다라는 약속이 될 수도 있고요. 사업하고 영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약속을 안 하고 그냥 사업장 영업장으로만 잘 되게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처음에 그러니까 모실 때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이분을 모실 건지가 제일 중요해.
그 업단지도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그 중에서 제일 돈이 되는 업은 뭐예요?
음, 음. 제일 돈이 되는 업은 뭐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 안 되고 사람마다 틀리잖아.
네.
돼지업이 들어오는 사람이 있고 도깨비 업이 있는 사람이 있고, 그치? 대감업이 있는 사람이 있고. 그러니까 뭐가 제일 좋습니다라고는 얘기를 할 수가 없어. 왜냐? 다 태어난 사주팔자가 틀리고 생년월일이 틀린데 어떤 사람한테는 이게 좋을 수 있고 어떤 사람한테는 이게 좋을 수 있, 있는데 이거 한 가지가 너무 좋습니다라고 딱 확정지어서는 안 된다는 거지.
그럼 업도 신령인가요?
응. 업신령이지.
음, 그러면 신이네요.
신령님이지. 그렇지. 그러니까 모시면 어떻게 해야 돼? 빌어야 된다 그랬잖아.
아, 근데 이,
모셔놓으면. 그냥 방치를 하면 안 되는 거지. 업을 모셔서 방치를 하는 경우에는 잘 되지 않겠지, 당연히.
근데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응.
제가 제의를 받았던 것 중에 하나인데 집에서 모시기 여의치 않으면 우리 신당에다 모셔라.
응. 응. 응.
이런 것도 가능한 건가요?
집에서 모시기가 여의치 않으면 신당에 모시는 경우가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그거는 저는 뭐 제 견해는 아니라고 봅니다. 음, 그건 제 견해고요.
음,
또 선생님마다 다 틀리니까 맞다 틀리다라고는 얘기는 안 하는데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집에 모시던지 아니면 단지로 모시지 마시고 정하셔야 되겠으면 음, 뭐 상자로 해서 음, 사업장에 장사를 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사업장, 영업장에 모시는 게 좋고요. 사업을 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자기 회사, 음, 금고나 캐비넷이나 이렇게 중요한 서류가 있는데, 음, 그런 데다가 이렇게 상자로 모셔도 되니까 꼭 상자가 크지 않아도 되거든요. 음, 그렇게 해서 모시는 게 좋습니다.
상자에 옷이 담겨 있으면 그 옷을 매일매일 세탁해야 되는 거예요?
음. 아니에요. 일 년에 한 번만 대우를 해드리고 그때 또 깨끗하게 대우해서 올해 한 해도 잘 부탁드립니다.
아,
이렇게 해서 다시 모시고 들어왔다가 모시고 나갔다가 하는 거지, 함부로 옷을 막 빨거나 뭐 한 달 됐으니까 지저분할 거야.
음,
이, 절대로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아, 그래요?
네.
단지는 계속 닦아주는 거고요?
단지도 한번 봉해 놓으면 모시고 나올 때까지는 봉한 걸 열지 않습니다. 음, 음.
아,
근데 인제 예를 들어서 무당을 하기 위해서 신가물이 하기 위해서 했는데 거기다 뭐 찹쌀이나 쌀을 넣어줬을 경우에는 거기서 쌀에서 뭔가 벌레가 생기든가 찹쌀이 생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음, 몇 개월에 한 번씩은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 음.
음, 나중에 열었는데 벌레 나오면 그건 안 좋은 거잖아요.
벌레가 나오면 정말 그 집에 좋은 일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확인을 해주, 해주고 벌레가 생겼으면 어, 거기 모셔준 집에 가지고 가서 어, 아니면 그분이 오셔서 음, 부정향으로 해서 이렇게 싹 이렇게 정리정돈을 깨끗하게 해서 다시 봉해서 넣어드려야 되겠죠?
업단지를 잘 모시면 좋은 일이 생기나요?
아무래도 안 모시는, 그러니까 모, 예를 들어서 모셨다면, 모셨다면 좋은 일이 있기 위해서 모시지 않았을까요? 그러면 당연히 좋은 일이 있어야 되겠지? 근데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초반에. 업단지를 모시는 분 중에서 정말, 그러니까 이거는 극과 극이야. 그러니까 정말 잘 선택을 잘 하셔야 돼. 상의를 많이 하시고 신중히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근데 안 모셔야 되는 분이 그걸 모시게 됐을 때 안 좋은 일이 벌어지나요?
음. 안 모셔야 되는 분이 모셨을 경우에는, 근데 대부분의 선생님들은 안 모셔야 되는 사람한테는 해주지 않고요. 그리고 만약에 정말 어떻게 해서 뭐가 잘못돼서 그 업을 만약에 모시게 됐다면 내모시는 것도 신중하게 해서 대우를 해서 내모셔야 돼요.
아, 내 모실 때도 굿을 해야 되는 거예요?
당연하죠. 음, 그러니까 어차피 업도 신령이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함부로 모셔오는 것도 함부로 못 오지만 나가실 때도 똑같이 음, 편하게.
음, 음,
음, 음.
그렇구나. 그러면 그 업단지를 <clears throat> 어디다가 보관해야 돼요? 집에서 보관을 하게 되면?
집에서 만약에 보관을 하게 되면 본인이 자는 안방, 방 안에 장롱 안에 모시는 경우도 있고요. 또, 음, 어, 그러니까 자리를 하나 이렇게 마련을 해서 그, 그분만 이, 계실 수 있게 어떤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음,
그러니까 무슨 단을 하나 마련하셔가지고 아니면 뭐 차, 저기 뭐 오단장 위에 그분만 깨끗하게 모시든지, 남들한테 보이기 조금 그렇다면 장롱 위에 안 보이는 쪽에다가 한 곳에 모시는 게 제일 좋고요. 장롱 위에도 괜찮고 안에도 괜찮습니다.
음.
아, 아, 답답하거나 막 그러진 않은.
음, 음. 어, 어차피 업이니까. 응, 업단지니까 안 보이는데 왜 아까 얘기했잖아.
음,
신당 안에 신당 밑으로 들어가시는 경우도 있, 있다고 아까 얘기를 했잖아.
음.
근데 이제 그거는 제자들 업이지 음, 일반인 업을 그렇게 모셔주는 분도 있어요. 음, 너희 집에 모시기 조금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해드릴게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대부분 선생님들이 다 각자 이제 틀리시니까 그거는 맞다 틀리다가 없다고 봅니다.
업단지를 모시면 무속인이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네. 그렇게 따지면 대한민국의 무당이 이십만에서 백만이라는데 그렇게 따지면 반 이상이 다 업단지를 모시고 있다면 전부 다 무당이게? 절대로 아니고 잘 되고자 어, 업이 업을 대우를 해드려서 잘 되는 사람들이 많거든. 그러니까 그 업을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 본인이 자꾸 힘들어지면 그 업을 그래서 모셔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
네, 선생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